이천이십오 년 연말 통증 대상. 안녕하세요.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이자 통증분과인증의 조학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도 어느덧 마지막 주에 돌입하였는데요. 올 한 해를 정리하면서 올 한 해 가장 통증 관리를 잘하신 분들께 연말 통증 대상 순서를 어, 준비하였습니다. 오늘은 무릎 통증 관리를 잘하신 세 분께 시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연말 통증 대상 무릎 통증 관리를 가장 잘하신 세 분 중에 우수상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수상은 바로 산타클로스입니다. 네, 산타클로스 무대로 나와 주십시오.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는 바닥에 앉지 않는 자세를 새로 들여가지고 우수상을 시상하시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땅바닥에 양반다리로 앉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런 경우에는 무릎 관절에 무리가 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땅바닥에 앉는 것보다는 의자 위에 앉고, 그 다음에 땅바닥에 눕는 것보다는 매트리스 위에서 잠을 자는 것을 권고를 드립니다. 그래야지 무릎이 덜 굽힌 상태에서 살 수 있기 때문이지요. 산타 할아버지는 나이가 많으셔가지고 양반다리 땅바닥 생활에 익숙하심에도 불구하고 무릎 건강을 위해서 의자 위에 앉고 매트리스를 사용하는 새로운 습관을 들이셨기 때문에 우수상을 수상하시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은 이천이십오 년 연말 통증 대상 무릎 통증 관리 부분 최우수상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무릎 통증 관리를 잘했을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바로 영광의 수상자는 루돌프입니다. 루돌프 나와주십시오. 루돌프는 운동화를 신고 평지를 걷는 좋은 습관을 가졌기 때문에 최우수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루돌프도 어느덧 오십 대 중년에 들어가면서 무릎이 시큰거리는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때 어, 본인이 하는 운동이 무리가 될 수 있는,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근력 운동은 되면서도 무릎 관절에 무리가 덜 가는 운동을 스마트하게 선택하였습니다. 그게 바로 운동화 신고 평지 걷기입니다. 우리가 등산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계단 오르고 내리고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내려갈 때는 무릎에 체중이 다섯 배의 하중이 걸리고 그 다음에 올라갈 때도 체중의 세 배의 하중이 무릎에 걸립니다. 올라갈 때도 상당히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무릎이 아파오는 분들께는 등산이나 계단 오르내리기가 오히려 무릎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루돌프는 그것을 스마트하게 인지를 하고 무릎 통증이 시작될 즈음에 이제 걸을 때는 평지 걷는 것을 어, 습관화했습니다. 그리고 걸을 때는 항상 운동화를 신고 걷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출퇴근을 할 때, 일을 할 때 구두를 신어야 하는 문화가 되게 많았습니다만은 요즘에는 거의 그렇지가 않지요. 그러면은 편한 거 신고 그러면서 이제 무릎을 보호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운동화를 항상 신고 다니시기를 추천드리고, 이렇게 건강 생활을 어, 잘 바꾼 그리고 실천하고 있는 루돌프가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 채널 조학무 앤 통증은 통증의학뿐만이 아니라 생활 습관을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재미있는 병원 썰, 그리고 어, 자기개발, 좀 인류찾기, 성장기에 대해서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으니까 조학무 앤 통증 채널 컨텐츠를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광의 무릎 통증 관리 대상, 영광의 수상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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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이입니다. 네, 제 캐릭터 신경이가 무릎 통증 관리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제 캐릭터 신경이는 무릎 관절염이 있습니다. 무릎 관절염이 있는데 무릎 관절염이 있을 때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지 잘 실천을 하였기 때문에 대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무릎 관절염이 있는 신경이는 어, 일주일에 세 번 수영장에 가서 물속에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슴까지 물이 차올랐을 때 물속에서 걸으면은 체중의 영 점 삼 배의 하중이 무릎에 걸립니다. 모든 운동 중에 이렇게 무릎에 하중이 덜 걸리면서 무릎 주변 근력 강화가 되는 운동이 없습니다. 단연코 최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릎 관절염이 이미 있으신 분들은 환경만 허락한다면 꾸준하게 수영장에 가셔가지고 물속에서 걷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신경이도 매일 수영장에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시, 수영장에 갈 수 없는 날에는 집안에 실내 자전거를 들여놔가지고 실내 자전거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명심해야 될 점은 운동을 이런 상황에서 무릎 관절염이 있어서 이미 통증이 있는데 열심히 고강도로 오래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저강도로 꾸준하게 해야 되고, 그런 구체적인 방법은 관련 동영상에 어, 띄워놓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행사 순서입니다. 단체 사진 촬영을 위해서 어, 수상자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그리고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연말 통증 대상, 오늘은 무릎 통증 편이었습니다. 이틀 뒤에는 어, 어깨 통증 어, 시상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마무리하면서 행복한 연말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틀 뒤에 봬요. 빠이빠이.